오늘날 많은 도서관들이 진행 수동태죠. 뭐 되고 있어?
변형,
변형되어지고 있는 중이죠. 몇몇은 바치고 있는데 더 적은 공간을 바치고 있죠. 뭐에? 뭐에 바치고 있어?
책,
책과 책에 바치고 있죠. 그러니까 책이 별로 없다는 얘기지. 더 많은 걸 바치고 있죠. 어디에? 컴퓨터와 프린터에. 그러니까 전자도서관에 대한 얘기인가 봐. 이 과정에서 많은 도서관들이 더 많이 뭐와 같이 되고 있어? 커다란 서점과 같이 되고 있죠. 거대 서점들. 근데 어떤 서점, 뭘 가진? 모든 passing year와 함께, 그러니까 지나가는 해와 함께 매년 지나가면서라는 얘기네. 그지? 매년 지나가면서 거대한 서점과 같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 네. 그 다음에 디지털 기술이 허락했는데 그들이 뭐 하는 걸, 그들이 뭐 하는 걸 허락해? 아는 걸 허락하죠. 더 많이. 뭐에 대해서? 무엇을 그들의 고객들이 읽고 있는지에서 알게 되는 거지. 전자 도서가 됐으니까 사람들이 뭐 읽는지 아는 거죠. 그지? 뭐처럼? 뭐처럼? 거대한 서점들이 그것들을 사용하는 것처럼. 뭐 하기 위해서? 트랙.
추적,
추적하기 위해서 뭘? 고객들의 preference.
선호,
선호를 추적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큰 서점들이 이제 뭐가 많이 읽고 있고 팔리는지 알면은 뭐 계속 그런 걸 출판할 거 아니야. 이제 그런 얘기하는 거지. 아무튼 그들은 필요, 근데 어떤 필요? 디지털 작품에 쓸 필요, 그리고 서비스에 그 필요가 줄이고 있는데 뭘 줄이고 있어? 돈의 양을 줄이고 있죠. 근데 어떤 돈의 양?
이용,
이용 가능한, 뭐한테 이용 가능한? 책에 쓰는데 이용 가능한 돈의 양의 필요를 줄이고, 돈의 양을 줄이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자기가 필요한 책만 사면 되는 거지. 아니면 아예 책을 안 사거나. 도서관들이 team up을 이루고 있죠. 서로서로. 뭐 하기 위해? 책을 얻기 위해서죠. 그죠? 뭘 위해? Just in time. 제 시간에 해주는 배달 위해. 누구에게?
고객,
고객들에게. 책 안 사고 각 지역인 도서관들이 서로 이제 배분하는 거지. 소유하는 책들을. 뭐라기보다는
유지.
유지하기보다는 이제 ing가 ing 평행적으로 걸리고 있고요. 뭐 하는 걸 유지하기보다는 오래된 시스템을 유지하기보다는. 근데 어떤 시스템? 각각의 도서관이 가지는 시스템이죠. 뭘 가지는? 그 자신의 카피본, 각각의 책 카피본을 갖는 것보다는 선반에. 그치? 서로 서로 돌려가면서 쓰는 거지. 우리는 목격하고 있는데 뭘 목격하고 있어? 아마존화. 뭐에? 아마존이 뭔지 알죠? 그 인터넷 서점 얘기하는 거지? 네. 도서관에 아마존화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전자화 되면서, 네. 이렇게 되고 있다.